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야, 이쁘다. 저희 집 거실 좀 보세요. <laughs> 꽃들이 아주 만발하고 있네요. 호접란도 너무 이쁘죠? 가지를 막 치고 있어요. 이것 좀 보세요. 이거. 얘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지고 있답니다. 떨어졌네. 얘 호접란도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지고 있어요. 얘도 영양이 딸려서 이렇게 많이 가지치고 꽃대도 이렇게 길게 뻗어주고 두 개나 이렇게 쳐주고, 그리고 또 이게 젊은 혈기가 아니잖아요. <laughs> 이 만천홍이 아주 오래 묵어서 노쇠화 돼가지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잎장도 조금 윤기가 안 나요. 이렇게 꽃대를 막 올려주고, 그리고 하엽도 이렇게 지네요. 그리고 또 비료 같은 거 많이 주면 또 잎도 약간 울그락불그락 쭈그러지고, 그래서 먼저 비료 좀 줬다가 끊었어요. 빗물만 요새 주고 있답니다. 엘레강스 얘도 이렇게 하엽을 벌써 졌는데 그냥 그 상태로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질 때까지 놔두려고 했는데 여태 이렇게 있네요. 잎이 두툼하고 얘는 얘도 가지 친 데서 이렇게 두 송이가 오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한 송이가 왔네요. 그리고 이게 좁아서 뻗질 못하고 있어요. 이게 여기서 또 가지가 나오고요. 얘도 이제 여기서 가지를 칠 모양인 것 같아요. 이게 꽃대가 3개나 있어요. 이거 소고안나. 소고안나 너무 이쁘다. 색깔, 색상. 이거 금방 펴서 아직은 이렇게 활착이 안 됐고요. 소고안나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저거 네스타, 아, 네스타래. 썬뷰터. 예쁘다. 호접란꽃 너무 우아한 것 같아요. 우아하다 진짜로. 꽃이 이렇게 우아하게 생겼네. 마리송 요 립이 가운데가 요 립, 립 양옆이 노란색이 좀 진해졌어요. 그리고 꽃잎도 아이보리가 더 진해지고요. 이렇게 생겼네요. 저희 집 유희. 유희가 이렇게 꽃을 다발로 왔네요. 꽃다발. 예쁘다.
여기선 두 송이고 요건 세 송이, 여기도 세 송이, 여기도 세 송이, 여긴 또 두 송이, <laughs> 여기 두 송이씩, 여기 셋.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주면 또 그만큼 몸, 얘, 이 카틀레야 유희가 좀, 유희가 아니라 레드돌, 그만큼 몸이 죽가는 거죠. 사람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붙었는지 모르겠어요. 잎이. 얘도 그렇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띄워줘야겠네요. 요게 이렇게 붙어요. 어저께 물 주었는데. 여기도 신화가 나오고 여기서도 신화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카틀레아가 요런 것들은 잎이 하나인데 요런 건 양쪽으로 잎이 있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잎이 있네요. 쿠타타 알바도 그렇고, 옐로우돌 얘도 물이 고픈데 이따 저녁에 줘야겠네요. 아직도 분갈이를 못했답니다. 요거 카틀레야 워크리아나 바알바 옆에서 신화가 나와서 그냥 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아직 분갈이를 안 했어요. 여기 어디서도 신화가 나오는 것 같던데. 신화가 여기저기서 <laughs> 나오는 걸로 봤는데 아직 그냥 얼음땡이네. 요게 먼저 자라서 그런가? 호접란 삼색조라고 합니다. 꽃잎이 점점 핑크색으로 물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연두빛 꽃받침은 핑크색 라인이 선명해지고요. 립은 붉은색이 아주 매력이 있네요. 이렇게 삼색이 조화가 되어서 이름이 삼색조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 고운 빛깔이 아주 잘 어우러지고 예쁘네요. 꽃대 두 개가 이렇게 올라와서 가지를 많이 쳐줘서 아주 풍성한 꽃을 달고 있어요. 하나하나 아주 꽃잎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아침 창가에 햇살이 비치면은 아주 고운 빛깔의 파스텔 칼라처럼 너무 아름다운 색감을 낸답니다. 이렇게 막실라니아, 예, 꽃피라고 이렇게 창가 쪽으로 옮겨다 준 지 한 달 돼가는, 한 달이 됐나 모르겠네요.
벌브는 아직 그렇게 완성된 벌브가 아닌 것 같아요. 얘도 벌브가 좀 완성이 돼야, 완전히 이렇게 성축이 돼야 이게 꽃이 요 밑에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거 키운 지는 이제 한겨울이 지났네요. 카틀레야마리송. 향기가 아직도 많이 나고 있네요. 근데 이 마리송이 이렇게 코 속이 이렇게 까매요. 진짜 콧구멍 같이 뭐가 두 개가 있어요. 코딱지인가? <laughs> 얘는 코가 좀 들창코 같네. 아니, 이렇게 찍으면 괜찮네요. <laughs> 들창코. 약간 들렸다. 카틀레야 너무 이쁘게 나오네, 사진이. 야, 근데 코가 이렇게 들려서 얘는 이렇게 찍어야 돼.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더니 날씨가 너무 화창하게 창가에 이렇게 햇빛이 들어왔어요. 먼저 호야꽃 찍은 영상이 조금 안 이뻐서 다시 찍고 있는데요. 호야꽃 다 지지 않았는데 많이 시들었을 때 그때 미리 잘라주면 또 이렇게 새롭게 꽃망울이 올라온 애들 더 예쁜 모습으로 피워줄 수가 있어서 미리 잘라줬어요. 여기 꽃망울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네요. 맨 상단인데, 그리고 여기도 조금 키워준 것 같아요. 어떨 때는 폈던 자리에서 또 다시 올라오기도 하더라고요. 전에 보니까.
또 다른 데 다 띄어졌어요. 꽃 피었던 자리. 다시 꽃망울이 또 생기는 대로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요거 좀 보세요. 요 금나비 호접란 고아가 이렇게 꽃을 피워졌던 자리 이렇게 수태 같은 게 이렇게 이쁘게 자라고 있네요. 이뻐서 그냥 뽑아주지 않고 키우고 있어요. 요 안에도 막 수태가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